안녕하세요. 하늘보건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laughs> 아닙니다. 즐거운 토요일이 아니고 금요일 자정을 넘겼으니까 토요일은 맞는데 아직 즐겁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내일 농장에 일찍 가야 돼가지고 평상시 그 오전에 촬영하던 영상을 지금 자정이 넘어서 지금 찍으려고 하고 또 부랴부랴 하다 보니까 상품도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하여간 죄송한데요. 그래도 경매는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참고로 그 직거래장터의 뭐 경매 코너라든가 유튜브에 뭐 실시간 경매 같은 것처럼 아주 제대로 자연스럽게 할 수가 없고, 저는 농사꾼이다 보니까 이렇게 댓글 경매로 하는데 문제점이 좀 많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좀 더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좋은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을까 궁리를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오늘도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뭐 재미거리 또 아니면 실속 있는 또 저렴한 친구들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기대하시고 한번 가보시죠. 네, 1번, 2번은 어제 낮에 올렸던 입변이에요. 역시 뭐 입변, 뭐 장단엽, 단엽 이런 개체들이 특별히 더 인기가 없는 세상이라 그런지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또 너무 저렴하게 하면은 의뢰인께 도리가 아닌 것 같고 적정한 가격으로 경매를 한번 해보고 아니면 반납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고요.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대해 봅니다. 예, 1번 입변, 나사지가 있는 듯 없는 듯 그런데 나사지로 보기는 요건 좀 어렵고요. 대신에 잎이 아주 후육질에 뭐 이렇게 휘인 잎하며 감상 가치가 있는 자태가 아주 이쁜 그런 입변입니다. 예, 요 1번 입변 시작가 7만원, 증가가 만원, 그리고 직구가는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같은 개체로 보여지죠. 배트변에 이것도 역시 후육질이고 잘 옥은 그런 정통 입변입니다. 나사지 희미하지만 거의 없는 거로 보시고요. 그래서 입변으로 갑니다. 2번 입변 시작가 이것도 역시 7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역시 10만원입니다. 그리고 3번은 공석, 그리고 이제 4번, 5번은 장단엽인데요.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는데 4번 장단엽 세촉 나사지 있나 한번 볼까요? 약하긴 하지만 나사지가 있어요.
확 된 건 아니고요. 손으로 조정을 해볼게요. 요거 가까이 된 거고요. 등불 밑이라 조금 어두워서 요게 아마 그 자연광 쪽에서 이렇게 잘 밝게 비치면 나사지 좀 제대로 잘 보일 거예요. 나사지가, 잔나사지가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있고요. 조금 키만 조금 더 작았으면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았을 건데, 그렇지만 의뢰인께서 애배하는 이 장단엽 너무 저렴하게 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4번 장단엽 시작가 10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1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5번도 역시 4번과 같은 종자로 보여지고요. 나사지 한번 또 볼까요? 어두워서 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싹 잔나사지가 깔려 있어요. 5번 장단엽 세촉, 요것도 시작가 10만원, 증가가 만원, 직구가 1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뒷줄은 좀 착한 친구들로 해봤습니다. 취록 소심 녹묵소. 비목은 금방 나가던데 비목이 훨씬 더 이름이 좋아서 그럴까요? 근데 실제로 녹묵소가 비목보다 좀 더 좋아요. 그렇게 흔한 나는 아니고요. 지난번에 이거 세 쪽짜리는 나갔고요. 이거 두 쪽짜리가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경매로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예, 6번 취록 화영소심 녹묵소 시작가 3만원, 증가가 5천원, 요건 직구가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번은 일경구와 최매입니다. 최매. 이제 요거 하나 남았어요. 지난번에 최매 잔치 했었죠. 이래저래 다 나가고 이제 요거 하나 남았었는데, 요게 정쪽 두 촉에 신화가 두 개가 붙었어요. 저게 작년도 신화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덜 자랐던 거죠. 그래서 두 촉에 신화 두 쪽. 저쪽 친구는 꽤 컸잖아요. 요 7번 최매는 시작가 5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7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8번은 주홍화. 어제 이 주홍화 하나 소개시켜 드렸었죠. 4촉짜리. 지난번에 한번 하셨던 분이 또 하셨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하셨었는데 왜 또 하냐 그러니까 요거 좀 중점적으로 여러 촉을 키우고 싶어서 하신다고 말씀하셔요. 요것도 지난번에 5만원 했었죠. 저 신화 안 보여드렸었고요. 신화 붙었어요. 그리고 이제 요 무늬, 소어반 무늬 있죠. 소어반 무늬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조기 차광과 저온 처리만 하면은 뭐 채광과 상관없이 화형도 전혀 흐트러지지 않는 멋진 주홍화예요. 녹이 전혀 차는 게 아니고 어쨌든 이 친구는 진짜 명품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기 차광, 저온 처리만 하면은 언제 어디서나 제대로 주홍화로 멋지게 감상하실 수 있는 멋진 주홍화입니다. 요 8번 주홍화, 요거는 시작가 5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7만원입니다. 그리고 9번은 공석, 그리고 이제 10번은 명명품 금산입니다. 자화색설 금산. 이게 가격이 뭐 들쑥날쑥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정말 정상적인 가격인지. 한동안 그 전시회 철에 요 금산을 비롯해서 수채색설, 자화색설 뭐 그런 쪽이 꽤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에 신 하나 달린 요 금산, 네, 요거는 시작가 5만원, 증가가 5천원, 직구가 7만원 가겠습니다. 아, 내년도 꽃 몇 방 달 수 있는 제법 큰 대주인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떠하실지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뭐 좀 산만했어요. 저 찍으면서도 이거 제대로 맞힐 수나 있을까 조바심 됐었고요. 어쨌든 그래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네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죠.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